저는 제가 원래 지금 미술 선생님인데 뭐 전시나 뭔가 이렇게 공간, 그러니까 문화생활하러 밖으로 나가지 않고 요 안에서 할 수 있게 조금 그런 문화생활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으면 좋겠어요.
전 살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계속 결혼하고 나서도 여기 계속 사는 게 살기 좋아서 사는 거라서 저는 남들한테도 잘 얘기하고 추천하고 있어요. 애기 태어나고 나서 몰랐는데 유모차 잘 끌고 다닐 수 있게 도로 같은 거 잘 돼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좀 몰랐는데 애가 있으니까 알겠더라고요.
솔직히 자기 집 앞에 있는 거 자기가 치우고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쓰레기 봉투 넣어서 버리는데 이 택시 하다 보면은 쓰레기를 갖고 와다 요런 데다 갖다 버리는 사람도 있어요. 원래 여기 택시 정류장에도 쓰레기 봉투가 있었는데 하도 집안 쓰레기 갖다 버리니까 그걸 또 없앴어요. 그러니까 시민 의식이 좀 바뀌어야죠, 시흥 시민들이.
저기 안산이라든가 이 부천의 가운데 껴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개발도 별로 안 되고 그랬었는데, 그래도 요 소사원시선 요걸 계기로 해갖고 많이 좀 변화가 될 거라고 시민들도 많이 기대도 하고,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, 이 동네가.
일자리를 좀 많이 주셨으면 하고 또 좀 뭐라 그럴까 뭐 서민들을 위해서 그 좀 머리를 좀 많이 써가지고 살 수 있게 좀 도와주시고 또 우리 산미시장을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합니다.
시흥은 전반적으로 되게 좋은 도시라고 생각해요. 공기도 좋고 그리고 환경도 깨끗하고 또 아이들이 즐겁게 배울 수 있는 배움의 터전도 되게 많고요.
기쁜 것? 평화롭고 즐거운 것.
아직까지는 뭐 범죄가 없었던 곳이라 조용하고 <laughs> 네, 범죄가 없어서 아직까지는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해요.
날씨가 좋지 않아?
저 전통시장 이런 것도 좀 생겼으면 좋겠고 도서관도 좀 크게 생겼으면 좋겠고 아이들 교육적으로 그리고 뭐.
일단 안전한 거리, 그래서 좀 사람들이 다니는 곳은 좀 밝게 하고 또 사람들이 좀 두려워하거나 힘들지 않게 생활할 수 있는 어떤 여건, 그거를 단순히 맡겨놓는다고 될 건 아니라고 봐요. 같이 함께 깨끗하게 보존하고 또 아름답게 가꿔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
난 여기 온 지 지금 한 20년 됐는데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여기가. 사람 사는 맛도 있고 장사도 잘 되고. 글쎄 여기는 이제 외국인이 이제 많이 이제 들어오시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을 갖다 좀 많이 배려해야 될 것 같아. 어차피 이 경제를 끌어가는 사람들이 전부 지금 여기는 외국인이란 말이에요. 여기는. 그 사람들하고 좀 많이 관계도 좀 돈독해지고 그 사람들을 위주로 우리가 많이 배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 사람들한테.